네, 안녕하세요. 귀촌고수 대적불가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에게 특별한 이벤트성, 아, 제가 이제 구독자 백만을 곧 눈앞에 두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음, 봄철을 맞이해서 이제 조금 있으면 뭐 이제 식목일 날, 아니 식목일 전후로 집 앞이나 뭐 이제 필요한 부분에 묘목 선별해 가지고 심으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무료로 묘목을 나눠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제가 아, 마가목, 뭐 그리고 산수유 이런 묘목들을 이렇게 쭉 심어 놨어요. 근데 요 부분까지는 제가 이제 이게 한 벌써 십 년 차가 넘어가는 묘목들이라 가지고 어 제가 뭐 가지치기 이런 부분을 이제 뭐 이렇게 크게 키우기 위해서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 그대로 자라다 보니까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 산수유, 요, 요건 산수유인데 이 뿌리나 뭐 이런 게 상당히 지금 큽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부분은 어디냐면, 음, 여러분들에게 구독자님하고 시청자님들께 무료로 나눠 드릴게요. 무료로 나눠 드리게 된 이유가 어, 이쪽 부분이 지금 노란 말뚝이 이렇게 있는데, 아, 여기 터널 공사로 인해 가지고 요 보상 토지로 편입이 됐어요. 저희 땅 일부가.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정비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요 지금 보시는 요, 요, 요 나무부터 요 노란 깃발 있죠? 요 나무부터가 이제 이게 산수유예요. 이게 제가 묘목을, 아, 이천팔 년인가 아마 주당 산수 주당 천 원인가에 사다가 심은 묘목이에요, 이게. 그래서 지금 한 십삼 년, 사 년 차가 되는데, 뭐 지금 꽃도 많이 피고 열매도 많이 달려요, 산수유가. 그 남자한테 좋은데 하는 그 산수유 있죠? 네. 그래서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뭐 꽃이 피겠지만, 그래서 지금이 딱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옮겨 심기가 딱 지금이 적기예요. 그래서 요 이쪽 부분이 공사가 올해는 아마 못 들어갈 것 같고 한 내년이나 후년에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시간은 이제 올해부터 한 이 년 정도는 시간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정원수나 아니면 개별적으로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어 제가 요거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게 나무를 좋아하다 보니 집 주변이나 요 바깥에 이렇게 많이 심어 놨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저쪽 밑에 바깥쪽으로 해서 집 있는 데까지 거의 뭐 마가목, 산수유 뭐 등등 많이 심어 놨어요. 하우스 옆으로 쭉 해가지고. 근데 요, 요, 요 부분은 이제 제가 뭐 옮겨 심을 수도 있는데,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아, 솔직히 말씀드려 가지고 또 옮겨 심어 가지고 더 이상은 이제 포화 상태예요. 욕심은 좀 나지만 그래도 요게 뭐 시중에서 사시려면 그래도 이게 택배 트럭으로 비싸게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트럭 택배로까지는 못 보-, 못 보내드리고, 어, 필요하신 분들이 아, 직접 이렇게 오셔가지고 캐서 트럭에 싣고 가시는 방향으로, 그게 아니시면, 어, 이렇게 봐두셨다가 나중에 요 부분 공사 들어갈 때 포크레인으로 뜰 때 그때 미리 신청을 해 주시면 제가 그 날짜 알려드리고 작업이 들어가니까 실험만 가세요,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게 산수유 한 십사 년생, 어, 직경은 뭐 이제 여러 가지가 나다 보니까 한 오 센티미터 미만이에요. 근데 이제 높이가 한 삼 미터 정도 되겠죠? 네, 거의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산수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보시면 벌써 이제 봄에 어우, 싹이 트려고 산수유가 지금 꽃몽오리를 준비하고 있죠.
여섯. 네, 역시 산수유는 어, 부지런하고 빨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어, 여기 보면 열하나,
노란 꽃이 벌써 어, 속을 틔우고 있네요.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정도, 열여섯 주 정도가 산수유가 있고요.
그죠?
그리고 뭐 중간중간 이렇게 명자나무, 이게 산당화라 그러죠? 뭐 이런 게 있는데 지금은 이제 뭐 꽃이 안 피니까 엉성해 보이는데 이 꽃이 피면 이뻐요. 이렇게 산당화 이렇게 있어요. 네. 근데 이 부분은 뭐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시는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산수유가 그렇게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마가목이 지금 잎이 떨어져 그런데 이거는 이제 마가목이에요. 이렇게 지금 뭐 싹이 날 준비를 벌써 하고 있죠. 네, 이 마가목은 뭐 나무 자체가 뿌리부터 열매까지 상당히 약재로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마가목이 한 주, 그 다음 이거는 푸른 자두나무인데 사실 이거는 좀 관리를 안 해가지고 막 자랐어요. 근데 푸른이라고 요 자두가 어마어마하게 달립니다. 근데 이건 옮겨 심기가 뭐 보장을 못 하겠어요. 이런 부분은 제가 추천드리질 못하겠고요. 산수유하고 마가목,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요 키 이렇게 쪽 뻗은 거 있죠? 요 마가목, 이런 거는 산수유하고 마가목은 사실 옮겨 심어도 잘 자라요. 뭐 이렇게 뭐 좀 한 해 살이 아리는 하겠지만 그래도 잘 자랍니다. 요 지금 마가목 요런 부분은, 음, 그리고 요거는 마가목이 좀 큰 마가목이죠. 예, 이런 거는 사실 어, 이 마가목도 산수유를 심고 제가 일 년 뒤에 바로 심었나 해서 거의 뭐 십, 십몇 년이 됐어요. 이것도 십이 년 차 정도 되는 마가목인데, 이 정도면 잘만 가꾸면 옮겨 심게 해가지고 일 년만 뭐 이렇게 관리해주면 거의 십몇 년 차 나무를 그대로 이제 볼 수 있는 마가목이죠. 이렇게. 그리고 뭐 마가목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건 푸른 자두나무고요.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어, 누가 원하지 않으면 음, 뭐 이제 뭐 이게 없어질 부분이라서, 너무 워낙 크고 푸른이 또 인기가 뭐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는데 모르겠어요. 이 부분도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가목, 그죠? 또 이렇게 마가목. 그러니까 앞줄은 마가목이고 뒷줄은 산수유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산수유가 한 아까 몇 개까지 셨죠? 열여덟 개, 그죠? 그리고 요거는 살구나무인데 요거는 어쩔 수 없이 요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옮겨 심을 수가 없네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저기서부터 노란 말뚝부터 쭉 오면서 산수유하고 마가목하고 이렇게 있죠. 그리고 요 부분은 이제 복숭아 나무, 요건 복숭아 나무예요. 그래서 어, 참 이게 백도하고 황도, 요 앞에 게 백도고 저 뒤에 게 황도인데 어, 많이 달리고 맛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도 하기야 좀 뭐 뭐랄까 옮기는데 가성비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주변 분들이나 정말 필요한 분들 음, 뭐 연락 주시면 적당한 시기에 이렇게 어, 정리되는 대로 해가지고, 일부러 그렇다고 와가지고 뭐 삽질해서 캐기엔 좀 그렇죠, 그죠? 예, 요즘 뭐 묘목 하나 심어 놓으면 삼 년이면 웬만하면 다 크는데 이거 갖다가 바로 따먹겠다고 일 년 고생하고 옮겨 심고 이러면 가성비 차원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요 복숭아 나무 이런 거는. 네, 그리고 뭐 자작나무, 뭐 자작나무 또 몇 그루 있고요. 하얀 건 자작나무고요. 그리고 대추나무, 뭐 뽕나무, 호두나무, 뭐 이렇게 등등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한 앞으로 한 향후 이, 삼 년 안에 이제 정리될 부분인데, 노란 말뚝 요렇게요. 그래서 음, 구독자님들하고 시청자님들께서 지금은 이제 뭐 이게 지금 뭐 잎도 안 달리고 꽃도 안 피니까 뭐 나무에 별 이렇게 보기가 좀 그래요. 근데 이 부분이 꽃 피고 나뭇잎이 달리면 아, 나무가 진짜 모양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는 이게 뭐였더라? 호두나무가, 아, 여기는 추워가지고 호두나무가 잘 안 돼요. 이게 음이 다시 터가지고 난 거고, 어, 무지하게 그냥 뭐 막 자라는 거는 요 뽕나무나 뭐 요런, 어, 이것도 뽕나무인가 보네요. 뽕나무 옆에 또 뽕나무가 났는지, 이거 아, 제가 심어 놓고도 좀 헷갈려요. 이런 거는 뭐 그냥 꽂아만 놔도 잘 자라죠. 네. 그리고 저기 있는 자작나무 역시나 뽕나무. 예. 그리고 저번에 제가 촬영을 왔던 개구리, 개구리가 촬영 왔던 장소가 여기죠. 오늘은 물이 좀 맑네요. 음, 그리고 <laughs> 역시나 담력 테스트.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요 뽕나무 기준으로, 네, 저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해서 저렇게 내려가서 저 마지막 노란 깃발 거기까지 나무는, 어, 제가 필요하신 분한테 무상으로 드릴게요. 네, 그러면 뭐 나무들도 옮겨가서 잘 살 수 있는 거고, 그죠? 자, 그래서 이쪽 안쪽으로 좀 내심으려고 했는데, 예전 같으면 제가 정말 뭐 열심히 이런 걸 막 하루 종일 걸려 하루에 하나씩 옮겨도 벌써 이렇게 옮겨 놓고 막 이렇게 삽질하고 했는데, 지금은 아, 나이를 먹었는지 좀 귀찮아졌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음, 뭐 어쩔 수 없다는 표현보다 그래도 서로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네, 뭐 한 그루라도 뭐 그죠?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좋잖아요. 그죠? 저도 뭐 이제 시골 내려와 가지고 있으면서 나무를 상당히 좋아해 가지고 처음에는 묘목 구하고 뭐 이렇게 옮겨 심고 이런 거를 상당히 뭐 소중하게 생각하고 즐거워했어요. 음, 그래서 막 가꾸고 또 봄 되면 이렇게 막 자라는 모습 보고 좋아했는데, 물론 뭐 지금도 좋아합니다. 근데 그때만큼은 그 열정이 조금 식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또 포화 상태도 됐고, 그래서 이제 바깥에 이렇게 두면, 지금 제가 이제 뭐 좀 이게 좀 상태가 좋을 때 촬영을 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지금 조금 있으면 뭐 며칠만 더 있으면 이제 뭐 심, 이제 옮겨 심어도 되는 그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음, 여기에 특히나 제가 아끼는 건 이런 추위에 강한 산수유하고 마가목이죠. 어, 얘네는 정말 추위에 강하고 뭐 병해충도 없어요. 그래서 잘 자랍니다, 일단. 그리고 봄에 일찍 산수유꽃 노랗게 피고요. 어, 또 뭐랄까, 마가목 역시 푸르고 꽃, 열매 뭐. 근데 이제 마가목은 요즘에 그 뭐죠?
어, 중국 그 매미나방 유충이 달라붙어 가지고 갉아먹는 바람에 약을 좀 쳐야겠더라고요. 얘네는 뭐 산수유는 전혀 건드리질 않아요. 해충들이 뭐 잎이나 뭐 열매나 전혀 전혀 뭐 무슨 싫어하는 뭐 물질이 들어있나 봐요. 근데 마가목은 뭐 이파리가 맛있는지 다 뜯어 먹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수확을 거의 못했어요. 마가목을. 저 밑에까지 쭉쭉 있는 마가목을요. 그래서 올해는 어, 약을 좀 제대로 방제를 해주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요 노란 말뚝 부분부터 있는 산수유, 음, 모양도 뭐 그럭저럭 괜찮아요. 네, 뭐 자유롭게 컸다고는 하지만 산수유 자체가 조경수나 관상용, 관상수 이런 쪽으로도 괜찮고, 뭐 부지런하신 분들은 열매도 씨 발려 가지고, 그 산수유 씨는 이제 독이 있으니까 이제 좀 발리는데 좀 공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말려 가지고 산수유 드시면 건강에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네, 대략 한 뭐 산수유 열여덟, 마가목 한 일곱, 여덟, 그 다음에 푸른, 음, 자작나무, 복숭아나무, 대추나무, 뽕나무 뭐 등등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네, 언제든지, 어, 지금 당장 뭐 캐갈 필요는 없어요. 저도 뭐 올해는 이게 뭐 나비 두고 좀 봤으면 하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지금이라도 필요하시면 뭐 한두 뿌리씩 캐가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언제쯤 가져간다고 희망을 주시면 제가 참고했다가, 어, 요거는 다 무료로 나눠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귀촌고수 대적불가였습니다.